안녕하세요. 저는 프리스턴 로보그램에서 프로그래밍 언어인 파이썬을 강의하고 있는 박재정 강사입니다. 왜 파이썬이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언어인지, 그리고 왜 고등학교 코딩 과목에 정규 과목으로 채택되었는지를 잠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1991년 네덜란드 수학자이자 프로그래머인 귀도 반 로섬에 의해 개발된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널리 사용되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로 간결하고 쉬운 언어라는 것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문법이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 비해 어렵지 않을 뿐 아니라 표현하는 구조도 사람이 대화하는 형식을 이용함으로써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4차 산업혁명에 꽂힌 인공지능과 딥러닝, 그리고 블록체인 개발 환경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이세돌과의 바둑 대전으로 잘 알려진 알파고도 바로 이 파이썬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셋째로 구글, 페이스북, IBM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필수 프로그래밍 언어로 바로 파이썬을 채택했으며 우주, 과학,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 파이썬이 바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외 수많은 연구기관들이 파이썬의 우수성을 인정하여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프로그래밍 언어로 바로 파이썬을 선정했습니다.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쉽고 간결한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움으로써 여러분은 향후 5년 뒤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상의 선두자로서 우뚝 설 수 있습니다.